부처는 수단에 집착하지 말고 깨달음의 경지에 대해서도 집착하지 않으며 수행의 목적 자체에도 집착하지 말라고 했다. 사람들은 자신이 어떤 과위에 도달했는지에만 관심을 갖지만 부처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했다. 바로 지금 그 자리에서 진정한 자신으로 산다면 이미 모든 것을 이룬 것인데 바깥에 더 원대한 목표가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자신이 어떤 과위에 도달했는지 검증한들 무엇 하겠는가? 돈, 미인, 권력에도 집착하지 말라. 쉽게 이해하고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말이다. 그런데 우리네 평범한 인간들은 숨겨진 함정에 빠지기도 쉽다. 돈에 집착하지 않으면 청빈함에 대해 집착하고 미색에 집착하지 않으면 또 금욕에 집착한다. 어떤 것에 집착하지 않는 대신 다른 무언가에 대해 새롭게 집착하는 것이다. 이것을 부정하면 저것을 긍정하고 이것에 반대하면 그 대신 저것에 찬성한다. 하지만 부처의 논리는 완전히 다르다. 그가 이것을 부정했다고 해서 저것을 긍정한다는 뜻은 아니다. 그는 이것이 아니면 저것이라는 비좁은 관념에서 벗어나 더 깊고 넓은 경지로 우리를 안내하고 있다. 부처가 금강경에서 말한 집착하지 않음이란 어떤 물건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에 대한 모든 집착을 버린다는 뜻이다. 물론 집착하지 말아야 할 대상에는 불교의 수행 방법과 수행 목표도 포함된다. 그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마음을 갖는 것이 유일한 목적이자 최고의 원칙이다. 어떤 방법으로 수행하든 반드시 원칙을 지켜야만 진정한 해탈에 이를 수 있다. 이것은 부처가 발견한 근본적인 이치다. 어떤 방법으로 수행하든 어떤 방법을 통해 어떤 목표에 도달하고자 하든 최종적인 목적은 오로지 하나뿐이다. 바로 모든 것에 대한 모든 집착을 버리는 것이다. 이것이 곧 해탈이며 자유다. 부처는 금강경에서 집착하지 않는 것이 완전한 자유라고 말했다. 이 길은 언제 어디서든 우리 앞에 놓여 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언제 어디에 있든 그 무엇에도 집착하지 말고 차분히 관조하고 느껴야 한다. 자신이 자유롭다는 사실을 말이다. 인생의 진정한 목표는 현재를 향유하는 것. 수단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 자기 자신도 모른다. 돈을 예로 들어보자. 많은 사람들이 계속 돈을 벌고 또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한다. 하지만 무엇을 위해 돈을 버는지도 모른 채 그저 돈을 벌기 위해서만 동분서주한다.
결혼도 그렇다. 결혼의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소위 결혼 적령기가 되면 결혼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사회가 결혼하라고 정해주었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이다. 학업이나 직업도 마찬가지다. 대학에 진학하는 것이 무엇을 위한 일인지도 모른 채 사회의 분위기에 떠밀려 너도나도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 필사적으로 공부한다. 평생 동안 자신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자신이 살아가는 진정한 목적이 무엇인지도 모른다. 결국 일생 동안 이리저리 떠밀려 다니며 산다. 이렇게 사는 삶이 행복할 리 없다. 부지런히 돈을 벌고 결혼을 하고 일을 하지만 그러는 동안 늘 고민하고 고통스러워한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생각해야 한다. 이 두 가지 문제를 알지 못하면 자기만의 확실한 인생 목표도 없이 사회가 우리에게 정해준 목표를 위해 살 수밖에 없다. 많은 이들의 인생이 그렇다. 자신의 인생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 세태에 떠밀려 살아가고 있다. 남들이 주식을 사니까 나도 주식을 사야 할 것 같고 남들이 피아노를 배우니까 나도 피아노를 배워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주식이든 피아노든 그저 수단일 뿐이며 정말로 중요한 것은 자기 인생의 목표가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것이다. 자신의 목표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수단이라면 사용할 가치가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 수단을 아무리 써봐야 의미가 없다. 그러므로 냉정하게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아야 한다. 내가 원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자신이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더 나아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난 뒤에 그 목표를 향해 매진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분야에서 성공한다. 꼭 거창한 성공이 아니라 작은 성과라 해도 그들은 성취감과 행복감을 느낀다. 자신이 할 수 있고 또 좋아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원하는 것을 이루고 성취감을 얻었으므로 속세의 관점에서 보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부처는 이 역시 최종적인 해탈을 이룬 것은 아니라고 말한다. 목표를 실현한 뒤에 또 새로운 목표가 생기기 때문이다. 한 가지 목표를 위해 모든 고통을 참으며 그 목표가 실현되기만을 고대하고 그 목표가 실현되고 짧은 기쁨이 지나가면 또 새로운 목표가 생긴다. 끝없는 수단의 길 위에서 사는 것이다. 금강경에서 부처는 수단과 목적을 초월해 현재에 충실한 삶을 살라고 가르친다. 저마다 다양한 목표가 있을 것이다. 집을 사고 싶을 수도 있고 창업을 하고 싶을 수도 있고 배우가 되는 꿈을 꿀 수도 있다.
부처는 그런 목표를 포기하라고 하지 않았다. 어떤 목표든 가질 수 있다. 하지만 그 모든 목표가 단지 인생을 살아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어야지 속박이나 기다림이어서는 안 된다. 집을 사기 위해 노력하더라도 그 노력이 인내나 기다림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하나의 과정이어야 한다. 아직 집을 사지 못했더라도 바로 이 순간 인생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어야 한다. 인생의 희열과 활력은 언제든 숨어있다. 기다릴 필요가 없다. 인생의 진정한 목표는 현재를 즐기는 것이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부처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한 메시지일 것이다. 현재의 삶을 즐길 수 있어야만 온전하고 진정한 인생을 영위할 수 있다. 언제든 죽을 수 있다고 생각하라. 그것은 결코 비관적인 삶의 태도가 아니라 무한함의 시작이다. 죽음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인생을 낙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현재의 삶이 희열이 된다. 우리는 소유하고 누리는 동시에 그것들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한다. 집착하면 실패하게 된다. 그러므로 부처가 말하는 공이란 소극적인 도피가 아니라 진정한 모습을 용감하게 인정하고 믿을 수 없는 존재 속에서 믿을 수 있고 변치 않는 것을 찾는 것을 의미한다. 어떻게 하면 모든 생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 수 있을까? 세상과 모든 사물에 대해 아무런 관점도 갖지 않으면 된다. 머릿속을 텅 비워 존재의 본래 모습을 받아들이라. 존재는 무한한 전체이지만 사람은 모두 유한하다. 우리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것 외에 무한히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이다. 어떤 판단을 내리든 항상 겸허히 하라. 로마로 통하는 길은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다. 누군가 성공한 방법이라고 모두가 성공하는 방법은 아니다. 온전히 나의 마음과 눈으로 관찰하고 느낀 것이 지혜가 되고 그것이 성공의 문을 연다. 무엇이 성공이고 무엇이 실패인가? 진정 자신의 모습으로 살려면 용기가 필요하다. 남이 생각하는 행복의 방식과 내가 생각하는 행복의 방식을 구분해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현재 자신의 삶에 희열을 느끼고 그것을 누리려는 충분한 용기와 의지가 있다면 남의 말에 휘둘려 더 나아지려고 애쓸 필요가 없다. 그저 자신의 생활 방식을 지키며 자연스럽게 살면 그만이다. 나는 여러 인연이 합쳐진 것으로 끊임없이 변화하는 존재다. 그런 나에 무엇 때문에 집착하는가? 그러니 최고에 집착하지 않음은 바로 나를 내려놓는 것이다.
두려워하는 것은 잃고 싶지 않기 때문이고 바라는 것은 얻고 싶기 때문이다. 얻기 전에는 얻길 바라고 얻고 나면 잃을까봐 두려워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속 기대와 두려움 속에서 살아간다. 기대와 두려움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수많은 환상이 생기고 그 환상을 쫓아 분주하게 살아간다. 금강경의 맨 뒷부분에서는 바로 우리 눈앞에 있는 사물로 시선을 돌렸다. 모든 법이라는 것은 꿈이나 환상, 그림자와 같고 이슬과 같으며 또한 번개와 같으니 마땅히 이처럼 보아야 할 것이다. 이 세상이 허망하다는 진실과 용감히 마주해야 한다. 두려워하는 것은 잃고 싶지 않기 때문이고 바라는 것은 얻고 싶기 때문이다. 얻기 전에는 얻길 바라고 얻고 나면 잃을까봐 두려워한다. 기대와 두려움이 만든 환상과 용감히 마주하라. 페이융 저자의 초조하지 않게 사는 법이라는 책이었어요. 맞아요. 뭔가를 간절히 원해서 그걸 갖고 싶을 때는 그걸 바라는 마음 때문에 괴롭고, 그걸 또 우연히라도 갖게 되면 그걸 또 잃을까봐 두려워하고, 도대체 그러면 평화는 그 물건을 얻고 났을 때 혹은 그 원하는 걸 얻었을 때 그 순간만 잠깐 있는 건가? 이런 식으로 너무 깊게 생각을 하다 보면 어, 되게 허망하다. 뭐야, 얻고 싶은 거 생각할 땐 또 그것 때문에 괴롭고, 얻고 나서도 그게 또 낡아지고 사라지고 떠나고, 뭐야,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싶었던 거, 원하던 거, 그런 게 인생에서 그냥 잠깐 왔다 가는 게 단가? 이렇게 되게 힘들게 생각을 하면 또 그런 식으로 생각이 되는데, 또 좋게 생각하면 항상 끝은 새로운 시작이잖아요. 뭔가가 오고 떠나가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거나 불안해하거나 또 책에서 말했듯이 집착하지 말아야겠다. 이게 정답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 이렇게 생각하면 집착이라는 걸 내려놓으면 마음이 일단 편하잖아요. 또 신기한 게 내 마음이 편하면 내 행동도 이제 편해지고 또 그런 편안한 모습 때문에 행운을 불러오는 그런 삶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정말 너무너무 원했던 게, 그러니까 정말 이게 다다 막 이렇게 생각했던 게 놓쳐지는 그런 상황을 인생에서 맞을 수 있는데, 여러분 또 그런 경험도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 걸 놓치고 나서 정말 이제 끝이구나 막 생각했는데 너무 우연히 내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러니까 사람이 상상하고 생각할 수 있는 걸 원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보지 못했던 것이 더 좋다고 느껴지는 것이 인생에 갑자기 다가오기도 하고, 참 인생이라는 게 답이 없어서 답답하고 진짜 미치겠기도 한데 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하루하루 좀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 세상이 허망하다는 진실과 용감히 마주해야 한다. 이게 막 허무주의적으로 인생은 뭘 해도 뭐 허망해 이렇게 생각하라는 의미로는 안 들리거든요. 어떻게 보면 인생의 의미는 딱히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우리 스스로 우리 삶의 의미를 찾아가야 하는 게 아닌가. 또 그런 소소한 재미들, 뭐 큰 재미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 내가 내 인생을 꾸려나가는 재미가 오늘 그리고 또 내일을 기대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책 제목이 초조하지 않게 사는 법이잖아요. 다들 정말로 초조해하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